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분 꼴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이사야 사십육 장 사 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헛된 우상들을 버리고 돌이켜라. 그리고 지금 바벨론 포로 중이지만 여전히 너희를 품을 것이고 업을 것이며 구하여 내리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십 장 이후 위로하라를 시작으로 계속해서 포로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너희가 얼마나 내게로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는지 너희는 아느냐라고 말씀하시며 계속해서 끊임없이 넘치도록 말씀하여 주십니다. 세상의 어떤 신도 그 신을 숭배하는 사람이 와서 어르고 달래지 창조주이시며 유일한 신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르고 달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을 지금 우리에게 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님이 허락하신 삶까지 계속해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섬기며 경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계속되려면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고 기도를 통해 기억하고 찬송을 통해 경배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복된 삶이 계속 이어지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창조주 하나님의 높임을 받으심이 마땅한데 연약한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기에 끊임없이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리고 산 모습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고 기도를 통해 기억하고 찬송을 통해 경배함을 통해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델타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확진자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속히 진정되고 종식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이번 주 여름 수련회 두 번째 시간을 갖습니다. 코로나 상황 가운데 있지만 주님 안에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 감당하게 하여 주셔서 복된 은혜의 소낙비가 내려 복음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사는 이 시대 가운데 Five Sola 오직을 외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위해 끊임없이 위로하고 격려를 아끼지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